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함으로써 유동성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대출금리가 낮아지고 부동산 가격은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연초부터 시장금리가 하락해 투자 심리가 이미 시장에 반영되었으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자금 조달 이자 부담이 일부 낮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때 금리 인하 기대가 시장에 선반영되었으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시행과 금융권의 가계대출 총량 관리 움직임이 더해진 상황이라 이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가 부동산 시장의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융권의 주택담보대출과 갭투자 관련 전세대출 문턱이 높아지며 기준금리 인하에도 주택거래 총량과 매매가 상승 움직임은 둔화할 양상이 큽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어진 집값 상승 피로감 누적으로 주택 매매거래 월별 총량은 이미 칠월을 정점으로 팔월부터는 주춤한 상태이며 연말까지 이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칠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팔천구백육 건, 팔월 육천백육십일 건으로 줄었고 구월에는 이천이백팔십오 건으로 줄었습니다. 서울 지역은 금리 인하보다는 대출 규제 영향이 더 커서 현재 상황이 계속될 것 같고 가격이 덜 오른 지방과 비아파트 시장은 거래의 숨통이 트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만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투자 수요는 커질 수 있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오피스텔, 상가 같은 수익형 부동산 시장은 금융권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 수준인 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대출 금리가 낮아진다면 임대 수익률의 장점이 상대적으로 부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과 올해 상황이 좋지 않았던 조달금리에 영향을 미치며 자금 조달 여건이 개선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